안녕하십니까. 숭구리당당의 동네 작대기 형입니다. 아, 그동안 저희가 한동안 영상이 안 올라왔었는데요. 어, 숭구리도사와 당당이가 선수 생활하고 클럽 운영 때문에 바빠서 더 이상 영상을 못 찍게 됐어요. 아, 그래서 저도 동네 작대기 생활을 은퇴를 하고 어, 어여쁜 미모의 엘피비에이 선수와 함께 어, 새로 초이스를 연구하는 초이스 연구소라는 채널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그럼 동네 작대기는 인사를 드리고요. 어, 새로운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부터 어, 여러 배치에 대한 초이스를 어, 여러분과 함께 연구하고 또 새로운 초이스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그리고 어, 좀 더 편하게 당구를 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닥터 초이스 닥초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그리고 어, 저를 도와주실 분이 한 분 계신데요. 어, 현재 엘피비에이에서 활발하게 활동 중이고 어, 극강의 외모를 자랑하는 엘피비에이 박효선 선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엘피비에이 선수 박효선이라고 합니다.
네, 이번에 어저께, 그저께였죠. 어, 시합을 나가, 나가시려고 하는데 결과가
네. 어, 네. 아직 많이 부족하고요. 어, 어, 이제 닥초쌤 만났으니까 저는 이제 승승장구하면서 어, 실력을 키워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잘 부탁드려요.
예. 자, 그러면 아, 오늘의 배치 지금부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오늘 배울 배치는 자, 이런 형태의 공인데요. 자, 위치를 잘 보시면 자, 일 적구는 어, 초구 스팟의 저 가운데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적구는 장축 십오 포인트, 단축으로 오 포인트 정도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내 수구는 단축에 십오, 그리고 장축에 십육 정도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위치는 일단 이렇고요. 자, 그러면 이 공을, 어, 박프로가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떤 공이 보이세요?
어, 음, 파란 공이 키스를 피할 수 있을까요? 어, 얇게 쳐서 치기 굉장히 어려울 것 같아요.
예, 얇게 한번, 예, 얇게 한번 쳐보세요. 뭐 어차피 얇게 치는 것밖에 없을 것 같은데. 예.
아니면 이제 노란 공 초이스인데 노란 공을 역회전을 주고 <laughs>
아니, 일단 파란 공 옆돌리기가 잘하면 될 것 같은데, 얇게 한번 치, 한번 쳐보시면, 예.
쳐볼까요? 음, 우와.
지금 살짝 빠져나갔죠. 자, 그러면 자, 옆돌리기는 어, 자, 옆돌리기는 제 생각에는 옆돌리기가 분명히 있는 길은 맞아요. 근데 자, 요 틈이 굉장히 불, 불편합니다. 그리고 앞공을 일적구로 얇게 맞춰야 되기 때문에 이적, 이 공이 요 근처에서 기다려갖고 키스가 빼기가 좀 힘들 것 같아요. 한번 쳐볼게요. 얇은 두께로. 예.
키스.
각은 이렇게 맞게 왔는데 이 키스가 거의 안 빠집니다. 그리고 이 공을 일적구를 두껍게 처리를 하기에는 바로 키스가 있어요. 이적구와. 자, 그러면 자, 그 외에 다른 초이스는 보이는 게 없으세요?
음, 노란 공 역회전으로 안 되려나?
노란 공을 차라리 이쪽으로 끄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니, 예, 아예 이렇게. 예.
음, 한번 쳐보세요.
어, 오, 오, <laughs> 죄송해요. 안 오네요, 공이?
아니, 잘, 잘, 잘 치셨어요. 지금은 잘 치신 거예요. 지금 이 두께보다 좀 얇았으면 노란 공이 이적구를 때리는 키스도 있었는데, 자, 아무튼 이 공을 쳐서 쳐도, 어, 득점을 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음,
근데 키스도 약간 보이고, 일단 일적구를 노란 공으로 하게 되면 타겟이 완전히 허공에 있죠, 지금.
네.
자, 코너 허공 같은 경우에는 칠만한데 이런 허공은 굉장히 맞추기가 어렵잖아요. 자, 만약에 이적구를 노란 공을 삼아서 한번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키스는 간발 차이로 빠졌어요. 근데 잘 친 것 같지만 이렇게 맞추기가 좀 어렵죠. 비슷하게 와도 맞추기가 좀 어렵습니다. 자, 그러면
확률적으로 좀 낮은 거죠?
예, 이 노란 공과 내 수구의 기울기를 보면 이쪽으로 약간 일자 같으면 끌어치는데 약간 무리가 없고 안으로 역회전도 가능한데 이쪽으로 빠져 있죠.
네.
그래갖고 지금 이 공을 일로 끌기도 어렵고 일로 역회전은 거의 없는 공일 것 같아요. 역회전 쓴다면 많이 하단을 줘야 될 것 같은데, 예.
맞아요. 예.
그러면 어, 닥초쌤이 초이스를 몇 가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에 첫 번째로 생각할 수 있는 초이스가 지금 이 각이라면 일적구를 두툼하게 쳐서 자, 앞돌리기 형식으로 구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그것도 키스가 좀 위험하죠.
키스. 네.
일, 일적구가 여기 횡단하면서 막을 확률이 좀 있는데 그래도 일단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어, 어쨌든 앞돌려치기 형태로 키스를 빠지고 벗어나와 나와, 나오긴 했는데 이 사이 공간이 굉장히 불편한 공간이에요.
음.
좀 어렵죠. 자, 그러면 자, 자, 두 번째 초이스 끌어치기가 보이는데요. 바로 끌어서 옆돌리기 형태로 앞쪽을, 앞공을 끌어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금 이 공도 회전을 빼고 끌기도 어렵고 넣고 끌기도 어렵고 좀 안 좋은 선택인 것 같아요. 일적구를 파란 공으로 삼아서 리버스 형태가 보이는데요. 리버스도 한번 쳐볼게요.
음.
자, 예, 성공을 했는데 이 방법도 지금 어떻게 잘 맞긴 했는데 마찬가지로 이적구의 뒤에 있는 공간이 조금 두렵습니다.
드디어.
이번에 잘 들어갔는데 저 공간이 조금 불편해요. 자, 그러면 자, 지금부터 제가 추천드리는 초이스로 한번 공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처럼 굉장히 편안하게 득점이 됐죠. 자, 지금 이런 형태로 공을 보내게 되면 자, 여기서 이 공간이 전혀 겁이 안 나요. 이렇게 날, 그죠? 빠질 데가 없는 형태가 되는 거예요.
전혀, 예.
그러니까 자, 이 초이스가 잘 안 보여서 초이스를 안 해서 그렇지 이 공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치게 되면 가장 안정적인 득점 경로를 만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자, 박프로님께서 한번 쳐볼게요.
제가 한번 쳐볼게요.
네.
투팁 정도인가요?
그렇죠. 근데 회전은 two tip인데 지금 두께를 두껍게 쓸 거잖아요. 두껍게 쓰면, 쓰면서 가는데 회전이, 자, 공을 칠 때 앞공을 길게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대신에 생각보다 힘은 많이 필요해요. 세게 부딪히는데 짧게 부딪히는 거예요.
네?
자, 공은 자, 팔로 약간 빠르게 스트로크 나오는데 공은 깊이 치진 않는 거예요.
<laughs>
빠르게 탁.
음.
힘이 붙어야 되기 때문에 부드럽게 굴리면 회전이 안 먹어요.
두께는 어느 정도예요?
두께는 많이 두꺼워야죠. 이분의 일.
음, 이분의 일.
예.
쳐보겠습니다. 어머. <laughs>
자, 이렇게 되죠. 꼭 리버스처럼 되잖아요, 지금. 그죠? 자, 이거는 큐가 많이 나간 거예요, 지금.
음,
자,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큐가, 자, 자, 지금처럼 역회전으로 올라가게 되면 저 틈 사이로 절대 안 빠져요. 근처에만 보내면. 근데 아까 처음 했던 것처럼 큐가 그렇게 길게 나가면 원쿠션 역회전이 확 잡혀버리잖아요. 그죠?
네.
그러니까 큐를 잡는 게 아니에요. 잡는 게 아니고, 자, 원, 투, 탁, 탁.
다 어려워요.
<laughs> 큐를 좀 경쾌하게 쓰는 거예요. 경쾌하게. 그러니까, 자, 앞으로 힘은 충분히 실어주고 회전을 너무 많이 쓰지 마세요. 자, one tip만 쓸게요. 이번에 one tip만 놓고, 그냥 큐를 가볍게 놓을게요. 그냥 탁 잡지 말고. 자, 비슷했죠. 근데 힘이 별로 없죠, 지금.
네.
지금은 너무 두껍게 맞은 거예요. 그죠? 근데 어쨌든 간에 스트로크 어떤 스트로크 메커니즘을 이해가 좀 되시죠?
음.
자, 브라보!
아니, 이걸 못 쳐?
대박! <laughs> 어때요?
어,
쉽지는 않죠, 솔직히.
<laughs> 네.
<laughs> 네.
아무래도 역회전을 쓰다 보니까 이제 저희가 많이 쓰는 회전이 아니다 보니까 조금 어색하긴 한데 그래도 어, 연습을 통해서 익숙해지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마지막으로 정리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런 형태의 공인데, 자, 이 공을 옆돌려치기를 길게 치기에는 공을 얇게 맞춰야 되기 때문에 이 공이 이 언저리에서 키스를 빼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두껍게 치게 되면 지금 바로 키스가 걸려 있고, 그 외에 다른 형태의 길을 보게 되면 요 일, 요 일적, 이적구와 요 쿠션까지 공간이 굉장히 불편합니다. 근데 이 저 공이 이쪽에서 올라가게 되면은 거의 빠질 데가 없어요. 자, 그 각을 만들기 위해서, 자, 이 두께를 잡는데, 자, no English 치게 되면 입사원사 형태로 갔을 때 무조건 넘어가는 각이 나오죠. 그래서 그 각을 줄여주기 위해서 역회전을 사용을 합니다. 역회전을 사용을 하는데 역회전 two tip은 조금 많아요. two tip보다는 약간 적은 회전을 주시고, 그 다음에 큐를 너무 깊이 넣게 되면 원쿠션에서 쿠션이 많이 작용을 해서 이쪽 단축에 맞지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약간 빠른 스피드와 경쾌한 속도로 일적구를 맞춰서 보내면 공이 여기서 이쪽 코너를 타고 이적구 쪽으로 진입을 하게 되는데요. 근데 생각보다는 좀 강하게 치셔야 돼요. 역회전으로 가기 때문에 공이 안 굴러갈 확률이 꽤 있습니다. 자,
나이스.
자, 끝. 자, 오늘 이렇게, 어, 역회전을 이용한 좁은 각 옆돌리기 치는 걸 배워봤는데요. 어, 어떠셨어요?
어, 너무 유익한 시간이었고요. 제가 이번 시합 때 너무 놓치, 놓쳤던 공들인데 선생님 만나서 다 해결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에 이 배치가 나오면 성공할 수 있겠죠?
그럼요.
예. 구독자 여러분들도, 어, 제가 알려드린 방법이 꼭 정답은 아니지만 편안하게 득점할 수 있는 방법을 오늘 보여드렸으니까요. 이런 형태의 공이 나오면, 어, 닥초쌤이 어떻게 했지? 이걸 생각하시면서 꼭 득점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봬요.
안녕.